나 우리 엄마는 집이 없습니다. 아파트 주소는 아직 엄마 이름으로 남아있지만 정작 엄마는 그 집에서 살지 않습니다. 편의점, 역 대합실, 친구 집, 때로는 어디인지도 모를 곳. 며칠씩 떠돌다가 생각나면 한 번씩 나타났다 또 사라집니다. 사람들은 그런 엄마를 보고 떠돌이 생활한다고 말하더군요. 근데 엄마가 집을 떠돌아다니기 시작한 날을 나는 아직도 정확히 기억합니다. 그날도 별일 없는 저녁이었어요. 아버지는 야근이라 늦는다고 했고 나는 라면을 먹고 책상 앞에 앉아 있었죠. 부엌에서 설거지하던 엄마가 갑자기 수돗물을 잠그더니 그 자리에 멈춰섰습니다. 야, 너는 좋겠다. 갑자기 그런 말을 했어요. 뭐가요? 너는 아직 여기가 집이잖아. 그 말이 이상해서 뒤를 돌아봤는데 엄마 표정이 낯설 만큼 낡아 있더군요. 피곤한 사람 얼굴이 아니라 어디 먼 데를 오래 걸어온 사람 얼굴 같았습니다. 그날 밤 엄마는 작은 캐리어를 꺼내 옷을 몇 벌 접어 넣었습니다. 나는 장난인 줄 알았습니다. 엄마, 어디 여행 가요? 응, 여행. 입으로는 여행이라고 말했지만 표정은 어디론가 도망치는 사람 같았어요. 며칠만 집 밖에서 자고 올게. 너는 아빠랑 있어. 왜요? 왜 나가요? 나는 이유를 물었는데 엄마는 대답 대신 내 머리를 쓰다듬었습니다. 사람이란 게 말이야. 너무 오래 한자리에 있으면 숨이 막힐 때가 있어. 엄마가 지금 좀 그래. 그렇게 말하고 엄마는 집을 나갔습니다. 문이 닫히는 소리가 유난히 크게 들렸습니다. 그때만 해도 나는 진짜로 3일 안에 돌아올 줄 알았습니다. 3일, 7일, 보름. 엄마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처음 며칠은 전화도 자주 왔습니다. 나 괜찮아. 친구네 집이야. 일단 여기저기 좀 돌아다녀 보고. 근데 어느 순간부터 엄마는 전화를 제대로 받지 않았고 나중에는 번호를 바꿔버렸습니다. 아버지는 무표정하게 말했죠. 내 엄마 또 시작이야. 결국 돌아올 거니까 신경 쓰지 마. 근데 나는 알 수 있었습니다.
이건 또가 아니라고. 이번엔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지 않을 거라고. 엄마 연락처는 지금도 3개입니다. 엄마 예전, 엄마 노숙자센터, 엄마 선배폰. 어느 날은 노숙인 지원센터에서 전화가 옵니다. 따님, 어머님이 여기 계세요. 조금 춥다고 해서 데리고 들어왔습니다. 다른 날은 엄마가 예전에 일하던 식당 선배 휴대폰으로 연락이 옵니다. 야, 아들아. 엄마 지금 부산이다. 바다 보이더라. 좋아. 나는 그때마다 묻습니다. 엄마, 집에 들어오면 안 돼요? 그러면 엄마는 늘 똑같이 말합니다. 엄마 아직 준비가 안 됐어. 도대체 무슨 준비를 언제까지 하는 건지 나는 아직도 모릅니다. 어느 겨울밤엔 엄마가 갑자기 전화를 해서 편의점 앞으로 오래요. 따뜻한 코트도 제대로 안 입고 얇은 점퍼 하나 걸친 엄마가 플라스틱 의자에 앉아 있었습니다. 야, 많이 컸네. 사진으로만 보다가 실제로 보니까 어색하다. 엄마는 능청스럽게 웃었지만 입술이 파랗게 질려 있었습니다. 나는 컵라면 2개와 삼각김밥을 사와서 엄마 앞에 내려놓았습니다. 집에 가요, 엄마. 입 밖으로 나온 말은 그 한마디뿐이었어요. 엄마는 젓가락을 멈추고 잠시 나를 보더니 조용히 말했습니다. 너는 집이 있잖아. 엄마는 아직 어디에도 딱 맞는 집이 없어. 여기가 집이잖아요. 우리 집. 그랬더니 엄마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거긴 내 집이지. 이젠 엄마 집 아니야. 엄마는 밖에 있는 게 편해. 그 말을 들었을 때 가슴 한쪽이 툭 하고 떨어져 나가는 느낌이었습니다. 엄마는 왜 우리를 버리고 떠돌아다니는 걸까? 우리가 그렇게 싫었을까? 그 질문이 속에서 계속 맴돌았습니다. 성인이 되고 나서야 나는 상담을 받으러 갔습니다. 엄마가 집을 떠돌아다녀요. 입으로 꺼내기까지 참 오래 걸렸습니다. 상담사는 조용히 물었습니다. 어머니는 떠돌아다니면서도 가끔 연락을 주시나요? 네. 가끔 제가 생각나면요. 그럼 떠돌이처럼 보이지만 완전히 끈을 끊어낸 건 아니네요. 집으로 돌아올 수 있는 끈을 아주 조금은 남겨두고 떠돌고 계신 걸 수도 있겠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처음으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엄마도 완전히 우리를 버린 건 아닐까? 혹시 자기 마음 둘 데가 없어서 바깥을 떠도는 걸까? 엄마를 원망하는 마음과 불쌍하다고 느끼는 마음이 한꺼번에 올라왔습니다. 얼마 전에는 중고 휴대폰을 하나 샀습니다. 그리고 연락처에 이렇게 저장했죠. 엄마 언제든 돌아와도 되는 사람. 엄마 번호 3개를 그 밑에 다 저장해 놓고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엄마, 떠돌아다니는 거 그만하고 싶을 때 그냥 이 번호로 연락해요. 뭐라고 변명 안 해도 되고 그냥 배고프다고만 해요. 그러면 내가 데리러 갈게요. 답장은 오지 않았습니다. 대신 전화가 한 번 왔어요. 모르는 번호. 받아보니 엄마 목소리였습니다. 아, 엄마 번호 또 바뀌었어. 여기저기 다녀다니다 보니까 잘 잃어버리더라. 그래요. 그래도 괜찮아요. 엄마가 또 잃어버려도 다시 저장하면 되지 뭐. 잠시 정적이 흐르다가 엄마가 작게 웃었습니다. 그래, 우리 아들. 엄마가 떠돌다 떠돌다 진짜로 서러워지면 내가 말한 그 번호로 전화할게. 그 말이 약속인지 미루는 말인지 나는 아직도 잘 모르겠습니다. 나는 요즘 길에서 혼자 걷는 아줌마들만 봐도 엄마 얼굴이 겹쳐 보입니다. 코트를 여미며 편의점 불빛을 지나가는 사람, 역 계단에 앉아 휴대폰을 만지작거리는 사람. 혹시 저 사람이 엄마일까 잠깐 멈춰서서 얼굴을 확인해 보곤 합니다. 대부분 엄마가 아니죠. 그래도 그 순간만큼은 세상 모든 떠돌이의 등에 어머니라는 글자가 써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나는 지금도 집을 나서기 전에 작게 중얼거립니다. 엄마, 나 다녀올게요. 어디에 있든 밥은 꼭 챙겨 먹어요. 대답해 줄 사람은 집안에 없습니다. 그래도 이 말을 끊어버리지 않으려고 합니다. 언젠가 어느 날 갑자기 집 초인종이 울리고 문을 열었을 때 낡은 캐리어 하나 끌고 선 엄마가 어리둥절한 얼굴로 서 있을 것 같거든요. 아, 집에 좀 있어 볼까 해서 왔다.
들어가도 되냐? 그날이 언제 올지 아니면 영영 오지 않을지 모릅니다. 그래도 나는 이렇게 생각하며 오늘도 버팁니다. 떠돌이 생활하는 엄마에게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집이라는 자리를 계속 비워두는 것, 그리고 엄마 이름을 내 마음에서만은 절대 떠돌게 만들지 않는 것. 엄마가 세상 어디를 떠돌든 적어도 한 사람만큼은 엄마를 기다리고 있다는 걸 알아줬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떠돌이 생활하는 어머니에게 자식인 내가 끝까지 지키고 싶은 마지막 예의입니다.